뉴스 코멘터리 막전막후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올해의 핫 인물 5. 자, 마지막 인물 누군지 한번 볼까요?
과연 검찰개혁 시즌2가 순항할 것인가? 그래서 막전막후에서 주목해본 인물 바로 이분입니다.
그분이겠네요. 네, 박범계 의원입니다. 박범계 법무부 장관 후보자입니다. 내정자.
그게 윤석열식 수사입니다. 총장님이 관심 두는 사건은 무한대의 수사.
아니요.
총장 잠깐 들어보세요.
법에 배당된
보고받지 않았기 때문에 몰랐다.
과거에는 안 그러셨지 않습니까? 과거에는 저에 대해서 안 그러셨지 않습니까?
저 잘 아시죠? 저도 총장님 잘 압니다. 검찰개혁의 마무리 투수가 되어달라는 검찰개혁과 함께 법무행정의 혁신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뭐 삼선 19대부터 21대까지 했는데 이분이 판사를 하다가 이제 그 정치권에 뛰어든 계기가 노무현 정몽준 후보 이제 단일화 과정에서 김민석 전 의원이, 그러니까 당시 의원이었죠.
네. 네.
이제 정몽준 후보 측에 가는 걸 보고 비분 관계에서 <laughs> 갔다고 합니다.
맞습니다.
그게 뭐 어찌 보면 정치적 승부수였던 것으로 결과적으로는 됐는데 당시에 법원에서는 왜 낙 떨어질 후보한테 왜 가니? 약간 이런 <laughs> 분위기였다고 그래요.
네.
근데 어찌 됐든 굉장히 어떤 승부수를 띄우는 것도 있고 약간 비분관계형 약간이신 거죠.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불의를 참지 못하는 스타일인데 약간 그런 과정에서 열혈 이런 것들도 있으니까 약간 이제 구설수에도 살짝 오른 일도 있었던 것 같은데.
저는 그 추미애 장관 후임으로 이 박범계 의원을 뽑은 청와대 의중이 뭘까 궁금합니다. 또다시 검찰과 끝없는 대립을 계속해서 이어나갈 수는 없는 상황이고요.
그렇죠.
그렇다고 뭐 검찰개혁을 또 중단할 수도 없는 상황이고 왜 박범계였어야 했을까? 좀 알려주십시오.
박범계밖에 없었어요?
박범계밖에 없었던 것 같습니다.
아,
예. 저는 박범계 의원이 분란을 일으키지 않고 국가적 혼란을 일으키지 않고 검찰개혁을 잘 완수한다면은 제3의 대권주자가 될 수 있다.
네. 뭐 계속 막 던지시는 것 같은데.
예, 그런 이야기를 제가 드리고 싶습니다.
또 대권 주자입니까 또?
박범계 대권주자 가능 따옴표 꼭 좀 해주십시오. 예, 예.
박범계도 대권 후보다.
네.
예.
근데 이분이 어쨌든 간에 그냥 단순히 법조인이 아니고 법조 이론가더라고요.
네. 네, 맞습니다.
공부를 하신 분이에요. 예, 그 공부를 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좀 매끄럽게 처리할 수 있는 장점이 있지 않을까, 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그리고 말씀하신 것처럼 열정이 넘쳐나기 때문에 이제 불의를 보면 막 뿜어내죠.
네.
예, 그런 것들도 사실은 이번에 한번 국민들에게 한번 좀 대중적으로 검증받는 그런 기회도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박범계 후보자가 대권 후보면요. 우리 박진영 선배님께서 대권 후보 하세요. 대권 출마 선언하는 것이 낫습니다.
아, 그 정도로 비슷합니까?
제기된 의혹만 보세요. 고시생을 폭행했다.
예.
재산을 누락했다. 10억짜리 건물을 7억에 누구야? 처남인가?
네.
뭐 매제한테 팔았다.
또 뭐 당시 그 대전에 있는 곳에 일감 몰아주게 했다, 인쇄소. 그리고 대전 시의원한테 불법 공천 헌금을 요구했다. 그리고 밥 먹고 외상을 했다.
의혹.
라는 의혹 등을 받고 있지 않습니까?
이명박 대통령은 뭐 전과 그렇게 많은데도 대통령 됐는데 뭐.
그래서 감옥 갔잖아요.
<laughs>
감옥 간 분하고 왜 비교를 해요? 그러니까 이게, 예?
용서하자면서요.
아니, 이분은 이제 검증을 받아야 될 뿐이니까, 뭐 일을 할 뿐이니까.
<laughs>
그렇죠.
검증하고 바로 용서해 줄 거죠.
네.
검증하고 안 되면 용서해주고, 이제 장관이 되시면 용서하기가 힘든데, 법무부 장관이잖아요.
용서해주고.
우리나라 법을 수호해야 될 뿐인데 이러한 의혹을 받는다는 것 자체가.
자, 박범계 내정자가 법무부 장관이 되면 과연 어떻게 할지, 또 지금 말한 것처럼 청문회를 무사히 통과할지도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
저는 이제 박범계 의원하고 같이 한번 일을 한번 해봤습니다.
아하.
국정기획위원회라고 이제 인수위격인데 제 위에 위원장을 하셨는데요.
예.
2달 반을 일을 하면서 9시 출근해서 6시 퇴근한 유일한 국회의원이었습니다. 보통 그런 위원회를 하면 국회의원들은 회의 있을 때만 옵니다. 박범계 의원 아침 9시 출근해서 6시 퇴근하고 또 매일 밤 끝날 때마다 이제 저희 위원회가 이제 주로 이제 그 법원, 검찰, 경찰 주로 이쪽이었는데요.
예.
그분들하고 늘 회식을 하면서 의견 수렴하고 굉장히 꼼꼼하고 프로세스 관리에 능한 사람이에요. 그런 부분에서 저는 소리 소문 없이 조용히 검찰 개혁을 마지막에 마무리를 잘하고 다시 따옴표입니다. 대권 주자 반열까지도 갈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 막전막후에서 뭐 좀 잘해달라고 하니까 막 던지세요. 누구는 끝났다라고 다 선언해버리시고 누구는 후보로 올라간다고 지금 다 두 분이 계속 얘기하시는데, 그래요. 뭐 좋습니다. 막전막후니까요.
예.
뭐 그런 얘기를 할 수는 있습니다. 자, 결국 얘기가 검찰개혁 시즌2로 가는 것 같은데 남은 어떤 검찰개혁 또 잘 될지 그 부분은 어떻게 보십니까?
일단 공수처는 뭐 사실상 이제 공수처장이 뽑힌 거나 마찬가지고 이제 출범을 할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공수처가 출범을 하면은 검찰개혁이 더 힘을 받을 것인가?
네.
그렇지는 않습니다.
아하.
왜냐하면은 이제는 출범을 하면은 검찰하고의 이제 소위 말해서 조율과 갈등 해결 문제가 생겨요. 예를 들면은 야당에서 이제 주장을 하는 게 뭔가 여권 비리가 있다.
네.
뭐 그 여권이든 뭐든 그러면은 공수처가 가져갈 것이다. 그러면은 다 뭐 무마할 것이다라는 게 야당의 주장이잖아요.
아하. 그렇죠.
그게 비스무리한 일이 생겼을 때 이거의 어떤 뭐 국정이나 이런 것들이 어떤 여론이 검찰 개혁으로 쏠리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미 그러니까 검찰 개혁은 공수처하고는 무관한 일이 됐다.
그렇죠.
사실상 이제 그 과정까지가 검찰 개혁인 거지 이제부터는 조율의 문제라는 거고, 지금 검찰 개혁의 마지막 관문은 아까 전에 뭐 박진영 부대변인도 말씀하셨지만은 이제 검찰청 없애고 폐지하고 공소청으로 만들 것이냐 말 것이냐, 여기에 그러니까 여당이 얼마나 힘을 실을 것이냐 말 것이냐의 문제가 남은 것 같아요, 사실상.
공소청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네.
근데 그 부분은 미묘합니다. 상당히 미묘해서 그 부분은 어떻게 할 것인가. 여기에서 만약에 너무 또 선을 넘으면은 추미애 장관 때 그게 또 벌어질 수가 있어요.
아하. 그렇죠.
그래서 사실은 윤석열 총장을 띄우지 않기 위해서라도 박범계 총장이 맡은, 그러니까 장관 후보자가 맡은 임무는 그거의 템포 조절하는 거, 그걸 매우 중요할 것이다라 보여져요.
법무부 장관이. 자, 2021년 연애보다 정치권은 아마 더 뜨거울 것 같습니다. 뜨거운 만큼 갈등 또 대립도 불가피할 것 같은데요. 하지만 좀 더 건설적인 갈등과 경쟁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뭐 잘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진짜 막전 막후에서 지금 오늘 얘기 힘을 많이 좀 보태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목요일 밤 11시 뉴스 코멘터리 막전 막후 많은 시청 바랍니다.
OBS.